박사박사 연애박사 서길룡의 두근두근 연애퀴즈 시작합니다.
예!
이제 여자친구가 없는 우리 찐따 트수분들 맨날 방구석에서 배그랑 롤만 하니까 네, 여자친구가 없으시죠?
<laughs> 찐따 투수분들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다 도와드립니다. 이제 봄이 되기 전에 여자친구를 먼저 사귀고 따뜻한 봄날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똘킹님께 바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자에게 데이트 신청할 때 추천하는 표현은 1번 주말에 시간 있어요? 2번 주말에 영화 보러 갈래요? 3번 우리 영화 보러 가요. 4번 요즘 부산행 재밌다는데 주말에 보러 가요. 5번 오빠 집에서 영화나 다운받아볼까? 부모님 제주도 가셨는데. 자, 골라주십시오.
정답 3번, 우리 영화 보러 갈까?
네, 정답은 4번입니다.
땡.
4번. 요즘 부산행 재밌다는데 주말에 보러 가요.
3번이 뭔데요?
입니다.
왜?
네, 해설까지 얘기해드리겠습니다. 당당하게 보러 가자는 것에 대해 더해서 왜 보러 가야 하는지 명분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왜 먹고 왜 해야 하는지 당당하게 말하면 여자 입장에서 데이트 신청을 받아들이기가 쉬워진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말에 적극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죠?
부산행 재밌는데 보러 가죠라고 하는 것은 너와 영화를 보고 싶어서 보는 게 아니라 부산행이 재밌어서 보러 가자는 얘기잖아요.
네. 네.
저는 당신과 영화를 보고 싶다고 말하고 싶어요.
오, 그럴듯한데, 이건 좀 그럴듯한데? 반박할 말이 없다. 와, 이 새끼 연애, 미연시를 많이 <laughs>
<laughs> 그럼요. 공약 제가요. 저 모든 루트 다 깹니다.
뚝배기. 첫 만남 호감도를 높이는 대화 주제를 고르시오. 1번, 여행. 2번, 예능 프로그램. 3번, 취미와 특기. 4번, 가사 분담과 양육. 5번, 북한 핵실험과 통일 문제. 네.
저는 정답 2번입니다. 예능 프로그램.
정답은 2번 예능 프로그램. 네, 정답은 1번 여행입니다. 여행이고요.
야! 왜요?
네. <laughs> 여행.
<laughs>
집 밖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되게 여행이란 얘기를 소재로 얘기를 했을 때 이 사람이 뭔가 활동적이고 진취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네.
처음 본 여성한테 100% 잘 먹히는 방법. 요즘 부산행 재밌다는데 우리 일본으로 여행 가서 영화 봐요.
<laughs>
<laughs> 아니, 부산 여행 가자면 되겠네. 부산 여행 가면 되겠네. 요즘 부산행 재밌다는데 우리 부산 여행 가요.
아이, 씨발. 아니, 무슨 기승전이 없어.
딱인데?
기승결이야, 바로. <clears throat> 그래.
<laughs> 박사오, 법사오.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굉장히 남녀 성비가 불균형한 나라거든요?
남자 더 많은가요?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자가 더 많다고요?
15년. 아니에요, 여자 더 많아요.
근데 왜 저랑 님은 여자친구가 없죠? 여자가 더 많은데?
어떤 놈이 두 놈 갖고 있나 봐요.
<laughs> 그러게, 길거리 돌아다니면은 분명히 여자분들은 많은데, 왜 저는 없죠?
약간 너구리 먹다 보면 다시마 두 개 들어있는 경우 있잖아요.
아, 미친 뭐래.
그럼, 어떤 다른 누군가 다시마가 없겠지. 내가 다시마가 없었네.
<laughs> 아, 비유 맞지?
내 건 왜 다시마가 없지?
<laughs> 뚝배기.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다. 이때 밀고 당기기는 정말 효과가 있을까? 1번 밀당을 해야 한다. 2번 관심 없는 듯이 밀어야 한다. 3번 밀당은 효과가 없다. 4번 밀당 따위는 필요 없다. 5번 엄마에게 물어보고 결정한다.
작가가 좀 약간 무리수로 좀 아저씨인 것 같아. 이거 잠깐 나이 좀 많은 사람 같은데.
<laughs> 예, 시청자분들은 5번을 많이 고르시네요. <laughs> 역시.
엄마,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laughs> 쓰는 방법이죠.
<laughs> 예. <clears throat> 대화하는 여자가 <laughs> 어머니요.
엄마! 엄마, 애가 카톡 보냈는데 뭐라 할까? <laughs> 이제 너 괜찮아. 우리 아들이 제일 잘생겼어. 우리 아들 최고야, 최고.
아, 거기 가면은 제일 멋있어, 제일 멋있어. 머리 완전 시원하, 머리도 시원하네.
우리 아들 가서 밥 잘 먹고, 가서 밥 남기지 말고 먹어, 알았지?
비두컷 해놓고. <laughs>
<laughs> 밀당, 사람마다 다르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근데 밀당이란 걸 하기 때문에, 저는 아니라고 봐요.
밀당은 효과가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
네, 전문가 의견은 일단 1번이에요. 밀당을 해야 한대요.
해야 한다.
네. 연애 초반에 나는 상대에게 관심이 있는데 상대는 그 정도 관심이 없는 것 같다면은 밀당이 아닌 당밀이 효과적이래요. 내가 튕긴다고 날 신경 쓰지 않게 살짝 당기는 것이 먼저고, 이를 통해 상대가 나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 되고 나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당겨 상대에게 스며들어야 된대요.
야, 오, 스며들은다.
스며든다. 약간 그 사람 인생에서 슥 하고 진짜 약간 인생의 지분을 조금 차지하는 거지.
슥. 그치. 근데 방송하시는 분들 보면은 방송하면서 비밀 연애하는 분들 많잖아.
네.
방송하면서 연애하는 거 말 안 하고. 나도 그런데.
네, 누구랑요?
지금까지 수도 없이 연애했어요.
예.
지금까지 한 20번 정도 연애했어요.
누구랑요? 너무 은밀한 비밀이라 상대방도 몰랐던 건 아닌가요? <laughs>
<laughs> 네, 비밀 연애였어요. 그러니까 상대방도 눈치채지 못하게.
네, 상대방도 모르는. 뚝배기.
네.
상대에게 전화하여 약속을 잡기에 가장 좋은 요일은 언제일까요?
아, 네.
1번 월요일, 2번 수요일,
월요일? 네.
3번 목요일, 4번 토요일, 5번 13일의 금요일.
저는 목요일 고르겠습니다, 그러면.
목요일이요?
목요일에 사람이 제일 적어요, 어딜 가든.
일단, 네, 정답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네, 3번 목요일 정답입니다. 네.
와!
이제 목요일로 약속을 잡았을 때, 이제 주말로 애프터 약속을 잡기가 정말 쉽다는 이점이 있다는, 네.
그게 정답이 채팅에 올라왔어. 목요일이다, 목요일.
네.
여러분, 제가 방송 목요일마다 자주 쉬던 이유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제가
여자 만나러 가신 거예요? 그럼, 어쩐지. 아, 왜 매주 목요일
목요일만 됐다 하면은 방송할게요, 제가.
비밀연애 20번도, 비밀연애 20번도 이해가 가네.
<laughs>
아, 그래서.
고로 내일 방송 쉽니다. <laughs> 아, 그럼요.
비밀연애 하러 가시나요, 또?
아, 그러면 비밀연애라고 거예요.
또 비밀연애 하러 가시나요?
여러분들 다들 쉬.
<laughs> 근데 저도 내일 방송 쉴게요.
<laughs> 안 돼.
나와요.
그럼 형이랑 나랑 하는 줄 알잖아.
<laughs> 아니, 이걸 뭐래.
<laughs>
뚝배기. 전문가가 추천하는 소개팅 권장 커피숍 대기 시간.
음.
그러니까 거기 앉아있는 시간 커피숍에.
음.
1번 15분,
커피 15분.
2번 30분, 3번 45분, 4번 60분, 5번 커피 식을 때까지.
음. 음.
통계가 있네.
나는 커피 식을 때까지 같아.
45분이야. 연애 코치가 권장하는 커피숍 데이트, 권장 데이트 시간은 약 40분 정도다. 이 정도면은 1차 호구조사 및 탐색전, 가능성 등은 대충 파악할 수 있대, 이미 이 정도면은.
음. 음.
<clears throat> 참고로 한 후배는 소개팅에 나가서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오면 한여름에도 뜨거운 음료를 주문했고, 조금이라도 더 상대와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마시는데 오래 걸리니까 뜨거운 음료가.
네. 어, 어. 그쵸?
반대로 마음에 안 드는 상대를 만나면 한겨울에도 차가운 음료를 시켰대.
다음 문제 가보죠, 다음 문제.
아이스
재밌다.
네.
아메리카노 좋아한던 게 아니었구나. 그랬구나.
적당. <laughs>
<laughs> 왜?
아니, 돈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던 게 아니었구나. 그랬구나.
<laughs>
<laughs>
그런 얘기가 있대요.
뭐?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가장 인생에서 후회되는 순간이 언제냐 물어보니까, 젊었을 때 여자 문제가 있었대.
음, 음, 음.
무슨 문제였냐니까, 아무 일도 없었대. 무슨 뜻인지 이해가요?
어. 지금 한 방울 타고 흐르는 거 이거 눈물인가?
<laughs> 정말, 정말 아무 일도 없었기에 젊은 시절 여자 문제가 있었다 이거야.
<laughs> 하, 내 얘기 같아. <laughs> 내 얘기 같아.
<laughs> 이거 문제거든.
어. 와.
아, 웃겨.
와, 졸라 아련하다. 그런 말. <laughs> 어.
<laughs> 되게 시적이지 않아요?
음.
나 이 말 듣고 와, 진짜 이거 되게 생각 많은 사람이 쓴 글인 것 같다 생각했어.
들은 얘긴데, 여자가 뭐 먹으면, 뭐 마시면은 다 내고, 뭐 먹으면 다 낸대. 그러니까, 너한테 빚지기 싫다.
여자가? 어.
너한테 빚지기 싫다. 약간 이런 거.
아, 어.
내 돈 내고 먹을 테니까,
그거는 남자 입장에서 또 약간 좀 서운할 것 같아.
그러니까, 여자가 진짜 남자가 마음에 안 들면은 그런 경우도 있대.
<laughs> 개꿀이라고요? 아유, 니가 그러니까 투수지 마. <laughs>
<laughs>
안 개꿀띠. 어? 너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야, 임마.
야, 그거 한 번이야 개꿀이지.
와.
두 번, 세 번 그렇게 지속되면은 누가 너한테 소개시켜줄 것 같아, 그때부터는?
맞아. 와, 여자는 아메리카노 먹고 나는 비싼 거 먹었는데, 아싸, 계산 안 했다, 개이득.
음. <laughs>
<laughs> 내 건 내가 살라 그랬는데, 휴. 개씨비득이구연.
와,
이득 지렸고.
여기 있는 두 명도 투수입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제가 무슨 경험에 의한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책 읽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인정, 그거 인정. 아, 개재밌다, 근데.
아, 저 매력 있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그럼요. 매력 있죠. 매력 있으니까 방송하죠.
제 매력은 뭔가요?
형, 매력이요?
음,
키가 커요.
음.
다음 문제 가죠. <laughs>
잘생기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고 매력도 없으면 착하다고 한다.
아, 개 착해. 개 착한 애야.
야, 나 앞으로 착하다는 얘기 들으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이 말.
저 안 그래도 저번에 구멍님이 저보고 착하게 생겼다 해서 개빡쳤어요.
어. <laughs> 찐따같이 생겼단 말로 들려가지고.
<laughs> 걔 찐따 같아.
어. <laughs>
형, 저 착하게 생겼어요? <laughs> 형이 말해줘요.
어, 너? 착하게 생기긴 했지. 아, 근데.
<laughs>
<laughs> 아, 착하게 생기긴 했는데.
뭐야.
어, 오늘, 야, 왜 그래.
잠깐만.
네, 근데 이게, 음.
아우, 죄송해요. 샷건 쳤다가 <laughs> 죄송합니다.
나도 어릴 때부터 착하게 생겼다는 책이 소리 졸라 많이 들었거든, 진짜. 어릴 때부터.
개빡쳐.
나 22살까지는 그걸 좋아했어, 심지어. 나 병신이야, 진짜. <laughs> 군대 가기 전까지는 그걸 좋아했어.
<laughs>
어? 내가 왜 연애를 못 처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걸 좋아하고 있었어.
지금 시청자분들 공감하는 사람 많을 거다, 이거. <laughs>
남잔데 귀엽다는 것은요.
남잔데 귀엽다는 거는 어떻게 생각해?
키읔 키읔.
귀엽다?
남잔데 귀엽다.
근데 여자들은 뭐만 봐도 다 귀엽다 해가지고, 무슨 말도 안 되는 것만 봐도 막, 귀여워!
그것도 맞아.
이러고 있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거 봐도 막.
맞아. 맞아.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긴 하지. 근데 되게 보는 시선이 그건 되게 다르다고 생각해.
좀 달라.
그리고 예전에 그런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여자분은 자기가 귀여워하는 자기를 귀여워해주길 바래서 그런, 음,
그거 있어. 귀여워하는, 뭔가를 보고 귀엽다라고 느끼는 자신의 모습을 남자가 보고 귀엽다라고 느끼게끔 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나온대. 이 노리관이 아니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면은, 왜?
<laughs> 네.
왜? 그래서?
나보고 책 낼 것 같아. 나 연애 경험 별로 없는데.
<laughs>
<laughs>
아, 잘 알아, 잘 알아. 이런 거 잘 알아. SNS에서 그런, 페북 같은 거에서 그런가?
왜 아는 것 같지? 존나 아는 척하고 싶네.
그러니까 너 왜 아니, 너 왜 하냐?
<laughs> 왜 아는 척하고 싶지, 존나? 모르는데.
너 이렇게 분석적으로 접근 잘하냐?
<laughs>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말하면서 존나 신기했어.
음. 이 새끼 진짜로 비밀연애 했나?
궁금하네.
목요일날? <laughs> 저.
진짜 목요일날 비밀연애 했던 각인데? 뭐, 어쩜.
아, 누나들, 아, 그것도 있겠다. 나 누나가 두 명이거든. 아, 맞아. 나 누나가 둘인데, 누나들이 연애를 되게 많이 했어요. 남자친구 맨날 바뀌었어요, 진짜.
<clears throat>
막, 나한테 조언도 해주더라고. 야, 어? 똘킹아, 너는, 진짜 이거 솔직히 진짜, 잘생긴 것도 좋긴 한데, 못생겨도 연애할 수 있다고 막 그런 말 해줬거든, 이것저것.
왜 너무, 너는 재밌어야 된대?
<laughs> 아니, 누나가 저를 되게 재밌어해요.
<laughs> 어. 혹시 그렇게 얘기했니? 어.
아니, 누나가 날 되게 재밌어해.
<laughs>
<laughs> 누나가 내가 말하는 거 되게 웃겨해. 그래서 그럴 거야. 못생겨서가 아니라. 아니면 어쩌면은, <laughs> 와, 내 동생은 씨발 생긴 거 다 없다.
어.
웃긴 걸로 가야겠다 해갖고 맨날 웃기다 웃기다 해준 거 아니야? <laughs> 아, 똘킹아, 너.
더더욱 웃겨라. 더더욱 웃겨라.
칭찬은 고려 좀.
여러분, 연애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언제 변하실래요?
<laughs>
<laughs> 좀 변하세요.
여러분도, 연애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진화하셔야 합니다.
<laughs> 거의 연애에 있어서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못해요. <laughs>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자손을 낳았기 때문에.
사람을 좋아한다는 뜻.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연애했겠지. 우 하면서.
<laughs> 미친 새끼야.
<laughs> 과일 같은 거 갖다 주면서 했겠지.
<laughs> 아, 혜진님 감사합니다. 맥비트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아, 저 뭐야. 개웃겨. 네, 오늘 연애박사 서길룡의 두근두근 연애 퀴즈는 여기까지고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와, 존잼.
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아, 존잼.
네.
아, 존잼이에요, 존잼.
네, 아유,
이제 한 이틀, 3일 있으면 왕국에 똘킹님 저 고백했는데 차였어요. 그걸 이제 올라옵니다.
<laughs> 아, 여러분, 혹시나 문제 생겨가지고, 문제 생기면은, 여기다 뭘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사이트에 이제.
여기 이명길 선생님한테 가서 따지시면 돼요.
가서 카톡 내용 보여주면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아, 연애가, 진짜 되게 재밌는 얘기거리긴 하지.
모든 사람들이 공감하기가 좋지, 되게.
그렇지. 60억 인구는 다 커플 사이에서 태어난 거거든. 우리 뭐 시험관에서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우리. 배양된 거 아니잖아.
<laughs> 내 새끼 배양하면 배양해야 되는 거 아닌가 고민이.